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또 여러분들과 유월 십팔일 토요일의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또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, 뭐 좋은 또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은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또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말다운 또 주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주말답게 여러분들이 뭐 출근을 하시던지 일을 하시더라도 그러한 일들이 또 잘 마무리되고 좀 푹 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부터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이제 하반기 운세나 뭐 칠월에 또 운세들 또 올려드릴 예정이고, 그 외에 또 남는 시간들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만한 또 보실 만한 영상도 올려볼 테니까 그런 부분들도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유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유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Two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뭔가 계획을 세우거나 어딘가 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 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다른 지역에 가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고요. 또 오늘이 아니더라도 내일, 다음 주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어딘가 가기 위한 또 그런 계획을 수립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.
이사를 위해서 뭔가 집을 알아보거나 이직을 위한 활동을 하기도 하는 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면접을 보러 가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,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던 일에서 조금은 오늘만큼은 특별한 뭐 일들이 있는, 평소에 안 하던 일들을 좀 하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좀 여러 가지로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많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나름대로 좀 바쁜 하루가 되겠구나라는 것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또 한 가지를 집중하다 보면 다른 한 가지에 좀 소홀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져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양쪽에 다 신경 쓸 수 있는 또 그런 집중력도 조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번 분들은 식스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뭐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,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일들 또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좋은 제안이나 뭐 말들을 좀 많이 듣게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. 위로가 되는 말들, 위로가 되는 제안들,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좋은 소문들이 있기도 하고 또 축하할 만한 일, 박수 쳐줄 만한 일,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이 생겨서 남들이 축하를 해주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환대받는다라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어디 가더라도 좀 불청객 같은 느낌이기보다는 반겨주는 또 그런 사람들이 오늘은 따라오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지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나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급히 이동해야 되는 경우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뭐 이미 잡혀져 있는 약속이나 일이 있다라면 좀 아침에 서두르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늦잠을 잔다라든지 조금 느긋하게 하다가 급하게 서두르는, 그러다 보면 좀 빠뜨리는 경우나 실수할 수 있는 부분도 생기기 때문에 매사에 조금은 미리미리 움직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집니다. 좀 느긋함이 있어야 될 것 같다. 근데 그 느긋함을 만들기 위해서 부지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타인을 대함에 있어서도 말이나 행동 조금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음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하지 않아도 되는 말이나 행동들을 함으로 인해서 또 주워 담기 힘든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대함에는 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뭐 또 이동수 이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뭐 매매라든지 뭐 이직이라든지 좀 움직임, 변화 이런 것들이 오늘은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좀 계획에 없던 일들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조금 미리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앞에 비워놓자, 이렇게 좀 여유 있는 시간의 텀이 오늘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
자, 사 번 분들은 Fiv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변에 좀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색이 다른 사람들이 오늘은 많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겠고 부딪히는 경우가 좀 생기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경우도 사람들 사이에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나랑은 잘 맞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괜히 설득을 하거나 설교를 함에 있어서 좀 힘만 빠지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주변을 인정하는 것, 때로는 여러분들이 주변을 좀 억지로라도 이끌고 나가는 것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래도 좀 휴전 상태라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좀 다투고 있거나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이 있다라면 오늘은 좀 서로에게 무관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특출난 행동을 할 필요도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변에 안 맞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사이에서 내 색깔을 좀 많이 드러낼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싸움을 굳이 피할 필요는 없는데 이길 수 있는 싸움만 하는 게 오늘은 좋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, 사람 사이에서 좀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좀 권리를 잘 챙겨야 되는 그런 하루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면접을 보거나 시험을 치시는 분들은 경쟁자들이 좀 있다라고도 보여지는데요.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경쟁자들은 있어도 가능성은 높은 그런 하루가 된다. 여러분들이 내 것에만 집중하면 좋은 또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에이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노력에 대한 성과를 얻어내는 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뭔가 남들은 안 하는 것들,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, 이런 것들에 좀 집중을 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많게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쌓아온 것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또 그만큼의 보상이 따르는 날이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좀 진득하게 좀 앉아있기 좋은 날이고 집중력도 뛰어난 날인 것 같아요. 좀 남들은 이렇게 이것저것 좀 사소한 것들에 신경 쓰고 산만할 수 있어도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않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성공적으로 하루가 마무리되지 않을까, 좀 성공할 수 있는 또 그런 결과물을 오늘 또 얻어내지 않을까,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여러 가지를 하기보다는 또 한 가지만 하는 게 좋다라고도 보여지니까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이 많다라면 해야 되는 것들을 좀 줄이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, 그리고 오늘 꼭 내가 이거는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에만 집중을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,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뭐 금전에 대한 운이 좋다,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
전체적으로 나쁜 카드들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오늘 시험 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시험을 치시는 분들은 나쁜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이 되는 거는 없는데 마음가짐에 대해서 좀 시험을 침에 있어서 좀 급하게 조급하게 마음을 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좀 집중력이 좋은 카드들이라든지 경쟁자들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일어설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이런 내용들이 조금 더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해내는 일이 대부분 좀 많지 않을까. 뭔가 내가 스스로가 실수를 자처해서 조급해서 만들지 않는다라면 실패하는 일은 없을 것이고 오늘 여러분들의 노력이 또 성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시험 치시는 분들 오늘 합격을 기원하고요. 여러분들의 또 준비했던 것들 그런 것들 다 쏟아붓고 오늘 또 성공적으로 오늘 시험 잘 마치시길 바랍니다. 그 외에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